안녕하세요. 우리 이만대학 전국에 사랑하고 사랑하는 전도제자 렘넌트 어, 여러분들, 저는 이번 휴학 파트에 간증을 맡게 된 음, 정춘목 청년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그리고 오늘 또 저는 아무래도 졸업을 한 지가 또 꽤 됐기 때문에 좀 현업에서 현직 대학생으로서 휴학 전문가를 한 분 모셔왔는데요. 우리 한국외대 정예승 렘넌트 함께 나오셨습니다. 이- 인사 한번 해주시죠.
안녕하세요. <laughs> 정예슬 렘넌트입니다.
아, 음. 그러니까 렘넌트의 관점으로 좀 되게 휴학을 하면서 되게 비슷한 부분에서 갈등을 하고 고민을 많이 하게 되는 것 같은데, 근데 일단 렘넌트가 이게 테크 트리는 대부분 다 비슷한 것 같아요. 무슨 테크 트리냐면 휴학을 하게 되는 그, 그런 과정들. 음. 보통 일 학년 때 사실상 대부분 다 생각하고 오잖아요. 렘넌트들이라면은 특히 모태 렘넌트라면은 누구나 또 여호수아 일 장 그런 언약 하나 붙잡고 와서 그래 맞다, 내가 어 여호수아고 믿음으로 땅 밟으면은 너네 다 죽었다, 딱 기다려라, 이 대학교 내 가는 순간 여호와의 영광이 임할 것이야, 이 선배들 내가 너희들 다 전도로 다 제자로 만들어 버리겠어. 또 이렇게 대부분 일 학년 때 왔다가 사실상 거의 뭐 엠티에서 일단 술게임 한번 하고 나면은 그때부터 이제 그 하강 걷다가 이, 삼 학년 때 그 상태로 대충 흐름 반, 그 다음 세상 반 이렇게 반반으로 쭉 타다가 삼 학년 때 급 이제 불안을 해져서 휴학을 하게 되는 테크 트리가 대부분인 것 같아요. 그거는 그 뭐 예생 렘넌트도 이제 동의하시나요? 여튼 이게 다른 렘넌트는 안 그런지 모르겠는데 음, 저는 특히 그랬던 것 같아요.
거의, 거의 다 비슷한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주변에 많은 렘넌트들이 대부분 이런 테크 트리를 타게 되던데 저한테도 딱 삼 학년 끝나고 휴학을 할지 말지에 대한 고민을 깊게 했던 시기가 찾아왔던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아, 이게 너무 갈등이 되더라고. 저한테도 이 휴학을 놓고 대부분들 이제 자신의 미래에 대해서 사실 고민을 할 때 휴학을 하게 되는 거고, 혹은 사역이나 이런 학업에서 쭉 달려오다가 너무 피곤하니까 잠시 쉬어가는 느낌으로 대부분 휴학을 하게 되잖아요. 근데 저한테는 이제 미래에 대해서 사실 큰 결정을 했어야 됐었고, 그 가운데서 그러니까 일단 말씀으로 너무 답을 얻고 싶은 거예요.
뭔가 분명하게 성경적으로 좀 휴학에 <laughs> 대해서 내가 답을 얻을 수 있으면 좋겠다 싶어서 렘넌트 일곱 명 중에 좀 휴학의 모델로 삼을 만한 사람이 누가 있을까 저는 고민하기 시작을 했죠. 그 중에서 저의 롤모델로 삼고 있는 모세의 좀 시간들을 보게 됐어요. 모세의 여정 가운데서 쭉 살펴보니 어, 우리 내가 지금 겪고 있는 시간하고 모세가 지금 겪고 있는 시간하고 비슷한 부분을 발견하게 됐어. 이거 뭐냐면은 약간 그 화면을 좀 보면서 약간 얘기를 하면 좋을 것 같은데, 모세도 사실상 이제 요즘 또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맞게 또 그림판으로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자, 모세도 이제 그 모태신앙으로 똑같이 자라잖아요. 그러다가 그 세상에서 본격적으로 나가서 막 흔들리고 고민하다가 결국 클라이막스를 한번 맺는 시기가 오고, 그리고 자신의 인생에서 아예 이제 정지를 해버리는, 잠깐 멈추어서 쉬어야 하는 시간이 오는 거죠. 미디안 광야에서 처음으로 이제 자신의 삶을 내려놓고 좀 집중하는 시간을 가졌는데, 이게 우리 렘넌트들의 일반적인 코스하고 되게 비슷하다고 저는 느껴지더라고요. 제가 묵상을 하면서 모세가 겪었던 이 시간들이 나하고 다르지 않다. 어릴 때부터 모태 신앙에서 지금까지 중고등학교 때 신앙적으로 잘 성장하다가 대학교 때 나가서 선배들이랑 술 파티하거나 아니면은 전도나 이런 걸로 하다가 현장에서 깨져보고 결국에는 이제 지친 모습에서 어, 절정에 다다랐다가 다시 결국에는 어, 쉬는 시간을 선택을 하게 되는, 잠시 인생에서 멈추어가는 시간을 갖게 되는 이 흐름들이 되게 비슷하다 느껴졌어요. 그러면은 우, 모세가 여기서 보냈던 시간을 우리한테 한번 적용을 해본다면은 어떨까, 저는 그 생각을 한 거죠. 그 당시에는 이제 저한테 적용을 했었고요. 왜냐하면 너무 사실 갈등이 되는 부분들이 많았으니까 답답했던 부분들도 많고, 모세의 광야의 시간을 살펴보니 우리 다, 우리가 다 알다시피 가장 하이라이트는 무슨 시간이죠? 그렇죠.
호렙산이요. 네.
아, 대답 조금만 빨리 해줬으면 좋았을 뻔했지만, 여튼 이 <laughs> 호렙산의 그 시간이 가장 하이라이트였잖아요.
그래서 저한테도 하나님, 내가 지금 일단 휴학을 먼저 결심을 했는데 하나님, 지금 내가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세와 같이 이 호렙산의 시간을 보여달라고 하나님께 참 기도를 많이 했었어요. 그러니까 제가 생각했던 이 호렙산의 시간의 응답은 그 자신의 천명 그리고 분명한 방향이 보여지는 시간이었거든요. 저는 사실 제가 휴학을 결정을 하게 됐던 가장 큰 이유도 내가 분명히 지금 어디로 어떻게 가야 되는지에 대한 방향이 보이지 않았으니 저는 휴학을 결정한 건데, 모세가 딱 이 쉬는 시간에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분명한 언약을 받았잖아요. 그래서 아, 하나님, 이거 딱 내가 받고 싶은 응답이에요. 나 지금 삼 학년을 졸업하고 나서 내가 어떻게 가야 되는지, 어느 길로 가야 되는지 대충 큰 방향은 있지만 분명하게 보이지가 않아요. 하나님, 내가 어떻게 가야 될까요? 고민을 많이 하고 기도를 계속 했더니 보이지가 않아. 아니, 아무리 분명히 내 시간이 이 시간이 맞는 것 같은데 모세가 받았던 응답이면은 어제나 오늘이나 동일하다며. 그러면은 나한테도 하나님 이걸 보여줘야 될 건데, 그래서 이걸 딱 보여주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해서 진짜 막 열 가지 재앙을 다 무너뜨리고 제 있는 영남대학교에 있는 뭐, 뭐 다 무너뜨리고 해야 되는데 하나님이 보여주시지가 않더라고, 저한테는. 아, 왜 그러지? 근데 저는 그러다 보니 어느 순간 제가 임의로 이 천명과 방향을 제 마음속으로 결정을 해버리고, 아, 나는 언약 받았다, 이 길로 간다 하면서 내가 정한, 임의로 정한 설정을 마치 이걸 받은 것처럼 내가 착각을 내 스스로를 속이면서 여기로 내가 이제 달려가려고도 했던 시간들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러면 그럴수록 내 안에 있는 불안감은 해소되지가 않고 사실 문도 하나님께서 계속 열어주지가 않는 거예요. 음. 그런데 이제 어느 순간 내 휴학 시간 중에 하나님이 저에게 중요한 시기를 거치게 한번 하셨거든요. 근데 그 시기를 거치면서 한 가지 깨달은 게 있는데, 모세가 호렙산에서 언약을 받기 전에 한 가지 하나님한테 말씀을 받은 게 있잖아요. 그게 뭐였죠?
출애굽기 삼 장 십팔 절이요.
어, 그 이전에요.
아, 그 이전에요.
네, 하나님께 나아가기 전에 하나님이 내 신을 벗으라고 하잖아요.
음, 그러니까 이 의미가 다들 잘 알다시피 모세가 호렙산에서 언약을 받기 전에 이 땅은 네가 밟고 있는 선 땅은 거룩한 땅이니 네가 신고 있는 신을 벗고 나에게 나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잖아요. 근데 여기서 신은 내가 하나님 외에 내가 이전에 세상에서 가지고 있던 나의 생각들, 나의 경험들을 의미를 하잖아요. 왜냐하면 신발이라는 것 자체가 그 당시에는 이스라엘 사회에서는 그 신분과 계급과 사회에서의 지위와 소속을 말하는 거였으니 이 모든 것을 나 버리고 하나님께 나오래요. 그러니까 왜 이걸 깨달았냐면 정말 제가 하나님께 나올 때 저의 동기로 사실 하나님께 나아갔던 저를 발견하는 거예요. 하나님, 나도 모세가 받았던 이 천명과 방향, 내가 지금 휴학 기간 중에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겠는 이 갈팡질팡의 시간 가운데서 내가 가야 할 길을 하나님 내게 알려주세요. 사실 이게 내 기도 제목이었던 거예요. 알고 보면 하나님의 것을 찾는다고 겉으로 보여지지만 나의 불안을 해소하기 위해, 나의 갈등을 해소하기 위해 내가 하나님께 떼쓰고 있는 거죠, 사실. 그런데 이 말씀 앞에서 내 생각들, 내 염려를 먼저 일단 버리기로 했어요. 하나님, 내 기도 제목 일단 다 버리고 나가겠습니다. 나는 지금 내가에게, 나에게 가장 필요한 거는 분명한 방향과 하나님이 그 방향대로 내 미래를 인도하시는 여러 가지 것들을 보기를 원하지만 우선 이걸 보고 정말로 하나님이 내게 주시고자 하는 게 무엇인지를 내가 먼저 보기를 원해요. 하나님. 나아오니 그제서야 저에게 보여줬던 게 이게 출애굽기 삼 장 십 절의 내용이잖아요. 이제 가라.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내어 내 백성 이스라엘 민족을 이끌어내게 할 것이다. 저는 이거를 보고 싶었는데 하나님은 저에게 야, 춘모가 진짜 중요한 거는 그게 아니야. 출애굽기 삼 장 십팔 절에 나오는 피 언약이야. 춘모가. 너희가 모세가 받은 거는 자신의 달려갈 길도 아니었고 사명과 천명도 아니었던 그 이전에 하나님이 분명하게 약속하신 피 언약이 사실 모세에게 가장 중요하게 말씀하신 부분이었더라고요. 이게 왜 저한테 깨달아졌냐면, 아, 내가 진짜 그리스도로 끝나지 않았구나. 그제서야 제가 묵상이 되어졌던 거죠. 사실 피 언약으로 피 제사를 드리러 나가기 때문에 내가 노예되고 포로됐던 모든 곳에서 해방되고 내가 천명으로 생각하고 미래 방향으로 여러 가지 뭐 중직자로서 산업인으로서 받고 싶었던 그 모든 응답들을 나아가는 모든 과정 가운데는 피 언약이라는 언약의 여정 가운데서 그것들은 포함되어 있는 거잖아요.
근데 내가 이 그리스도의 응답을 보지 못하고 다른 응답을 내가 쳐다보고 있었구나. 하나님께서 어쩌면 내게 정말 원하시는 거는 천명과 방향의 이런 응답 이전에 정말 그리스도로 내가 먼저 끝나기를 원하시는구나. 내가 어릴 때부터 워낙 깊게 받아왔던 그 그리스도의 언약이 정말로 내게 참 그리스도가 되는지 지금 시점에서 다시 한번 질문을 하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깨달은 게 저한테는 가장 소중한 시간이었는데, 아까 이 시간이 제가 이 구간을 제 휴학 기간 중에 이 구간을 거쳐서 깨달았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 구간을 여러분한테 함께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아, 아 잠시만요. 이거는 화면 공유로 다시 한번 그림판으로 좀 설명을 해야 돼. 음. 제가 휴학을 처음 결심하게 된 그 시간이 있어요. 처음에 저는 삼 학년이 끝나고 제 나름대로의 대외 활동과 뭐 여러 가지 스펙들을 좀 이제 쌓아야겠다 생각이 드는 거죠. 왜냐면은 이제 어느 정도 내가 교회 헌신도 하고 또 그 이제 파라 시스템, 우리 대학 다락방에도 조금씩 이제 맛을 본 것 같아. 그럼 이제 내가 쌓아야 될 것은 대외 이런 여러 가지 스펙들과 세상에서 그래서 좀 인정받으려면 전문성을 좀 쌓아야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저는 그 이제 본토 대구 근처에 있는 이제 왜관이라는 그 이제 시골 산하인데, 여기서 이게 성공하려면 내가 서울로 가야겠다 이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서울에서 제가 정말 그 이제 들어가고 선방하고 싶었던 회사에서 좀 이제 대외 활동을 였는데, 그게 되게 유명한 대외 활동이었어요. 이거를 붙을 거라고 생각을 못 했는데 이게 붙어버린 거였죠. 휴학을 결심을 했을 때. 제가 삼 학년 마치고 휴학을 결심했을 때 이게 붙어버려서, 아, 됐다. 역시 하나님은 나의 길을 여셔. 주님은 나의 길을 만드시는 분이야 하면서 이제 그 저랑 같이 대학 사역을 했던 목사님께 말씀을 드리려고 목사님과 이제 식사자리를 잡았죠. 아, 목사님, 어, 이제 목사님께 중요하게 제가 이제 드릴 말씀이 있다. 드디어 제가 휴학을 결심했는데 휴학 때 저의 플랜을 말씀드리려 한다. 그래서 이제 목사님도, 아, 그래, 춘모가 결심했구나. 알았다 하는 거예요. 근데 <laughs> 속으로 뭐, 내가 무슨 말씀을 하실 줄 알고 뭐를 내가 그지 결심하셨다고 말하는 거지? <laughs> 그래서 일단 좀 이상하겠지만 일단 목사님과 만나서 딱 해서 아직도 기억나요. 그 되게 그 정말 오래된 노포집이었어. 오래된 노포집 같은 데서 이렇게 목사님과 의자 두 개를 마주 앉고 그때 메뉴는 따끈한 국밥이었어. 이렇게 그때 목사님과 마주 앉아서 국밥을 먹고 있는데 목사님이 저한테 이렇게 물어보시는 거예요. 저는 이제 당연히 이제 속으로 아, 목사님, 저는 이제 좀 제 전문성을 향해 달려갈 시간표가 되었으니 저는 서울 올라가겠습니다라고 딱 말하려고 하는 차에 목사님이 뭐 너는 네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뭐라 생각하노 하는데 어, 그거 당연히 세계복음하고 전도고 선교죠. 이렇게 어, 그건 당연한 거 왜, 왜 물으시지 않습니까? 춘모가 너는 현장 가서 다 살릴 준비가 됐다고 생각하나? 근데 제가 어떻게 네 목사님 저 준비 다 됐어요. 저는 네, 끝났습니다. 이렇게 어떻게 말을 되나? 그래서 아, 목사님 뭐 아직은 그래서 좀 부족한 부분이 좀 많기는 한 것 같습니다. 일단 이렇게 말했죠. 그때부터 이제 슬슬 조금 똥줄이 타기 시작했죠. 근데 목사님이 아니나 다를까 그 목사님께서 이제 빌드업을 하신 이유가 있었죠. 그래서 춘모가 네가 인생에 가장 빛나는 휴학 시기에 가장 소중한 것을 위해 가장 위대한 것을 위해 일 년을 써볼 생각이 없냐? <laughs> 그때부터 이게 목사님 지금 무슨 말씀하시는 걸까? 이 생각이 들었다가 춘모가 일 년 동안 다른 거 다 내려놓고 오직 대학 사역에 또 이런 대학 복음화에 한번 인생을 너의 가장 멋진 시기에 그치 던져볼 수 없겠나? 이렇게 물으시는 거예요. <laughs> 그렇게 묻는데 목사님한테 아 내가 어떻게 아, 목사님 저를 이제 좀 그만 놔주세요 제발. 어떻게 이렇게 말할 수 있겠어. 아, 목사님 알겠습니다. 이렇게 눈물을 머금고 목사님 말에 따라갈 수밖에 없었어요. 아직도 이게 기억이 나는데 그때 정말 저의 심정은 이 식탁 위에 있는 이 식은 수육이었어요. 이 수육 자체가 그냥 그 정춘목이야. 이게 이 자체가 그 정춘목이었어. 아 정말 아직도 그 기억이 좀 생생한데 뭐 어떻게 일단 목사님께 말은 했는데 사역은 해야지. 그래서 일 년 동안 목사님이 원하시는 방향대로 그 다락방과 개인 양육 이런 대학 지교회 이런 시스템에 정말 올인을 하고 몰두를 하는 시간표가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거를 하면은 좀 뭔가 이제 열매라도 나와야 될 거 아니에요. 물론 내가 정말 잘하지 못한 것도 있지만 적어도 현장 전도를 나가면 문 팍팍 열려주고 개인 양육하면 애들 바뀌어주고 다락방 하면은 다락방 통해 전도의 문 열리고 이게 아무리 집중을 하고 기도를 해도 원하는 것만큼 이게 뭔가 자꾸 일어나지가 않는 거예요.
이상하다. 오히려 한 번은 저희 미션 중에 일 인 일 전도가 있어요. 그래서 그걸 할당량을 채우려 그 이제 체육대 근처에 있는 앉아있는 건장한 청년한테 아 약간 좀 그 생긴 게 우락부락한데 그래서 또 하나님 또 예배에 대한 영혼이 있다 했으니까 또 한번 가봐야지 그러면서 가서 어, 안녕하세요. 혹시 여기서 뭐 계세요? 하면서 복음을 전했는데 그 사람이 곰곰이 듣더니 표정 너무 진지하게 듣는 거예요. 아 정말 됐다 하면서 그 사람이 아 그럼 이제 영접하시겠습니까? 물었는데 그 사람이 갑자기 어 잠깐만 기다리세요 하면서 야 일로 와봐, 여기 이 사람이 나한테 예수 전해 하면서 주변에 있는 친구를 데리고 오는 거예요. 그래서 야 어느 놈이 어느 누가 야, 막 그런 말을 해 하면서 친구들을 데리고 오는 거예요. 아 얼굴이 너무 진짜 부끄럽더라고요. 그 얼굴이 진짜 너무 빨개져서 아 진짜 이게 현타가 세게 온 거예요. 아, 그, 그래서 그날 집 돌아가는 버스에서 제가 질문하게 됐거든요. 내가 왜 하나님 지금 원하시는 게 정말 이건 맞냐고, 내가 이렇게까지 하나님 앞에 하나님 정말 이렇게 내가 인-, 인도받는 게 맞냐고 질문 드렸을 때 하나님은 그때 저한테 오히려 도리어 이렇게 물어보시더라고요. 춘목아, 네가 전도를 하기 이전에 너는 정말 그리스도를 알고 있니? 오늘 너는 왜 그 체육대 사람들한테 다가가서 그리스도를 얘기했니? 그러니까 그 말을 저한테 묻는데 제가 할 말이 없더라고요. 그때부터 저한테 쌓여져 있는 모든 것이 폭발하기 시작하는데, 아, 내가 하나님은 어쩌면 전도나 여러 가지 응답, 또 스펙과 세상의 무 어떤 것 이전에 내가 그리스도가 아닌 나는 절대 불가능한 인간임을 먼저 깨닫게 하시기를 원하셨구나를 발견하게 된 거예요. 개인 양육은 하면서도 그 영혼을 사실 사랑하지 않았었거든요. 또 사람을 전도한다고 말하면서 그 사람을 한 번도 저는 제대로 가슴에 품어본 적이 없었거든요. 나는 사람들한테 복음의 메시지를 앞에서 설교도 하고 말을 하면서 정작 내 삶은 복음으로 살아내지 못했거든요. 그런 진짜 나를 하나님이 깊숙하게 마주하게 하신 거예요. 그게 나한테는 사실 가장 중요한 호렙산의 시간이었어요. 그래서 어떠한 사명과 응답 이전에 하나님은 내가 먼저 그리스도가 가장 필요한 존재이며 그 그리스도로 내가 다시 새롭게 태어나야 된다는 그 그리스도의 응답을 내게 먼저 결론나게 하셨더라고요.
근데 신기하지, 이거를 내가 깨닫고 나서 내가 어떠한 응답과 전도와 뭐 전문성 이전에 아직도 복음으로 끝나지 않은 나를 주님 내가 그리스도를 깨닫게 해달라는 이 기도가 시작되고부터 하나님이 나를 올바른 신앙과 여정 가운데 강권적으로 몰아넣으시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그 이후부터 하나님이 내가 생각했고 내가 그저 고민했던 그 레벨보다 훨씬 더 높은 응답들로 내 인생들을 그 이후에 다 채워가셨거든요. 특히 전문성 관련해서도 정말 내 방법으로는, 내 스펙으로는 꿈도 못 꾸는 곳들을 계속 하나님께서 문을 열어주시고 거기서 전문성을 쌓게 하셨던 이런 일들을 경험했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제 말을 마치면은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거는 우리가 지금 원하는 것처럼 분명한 방향과 방법도 아니고, 또 이거를 해야 하나, 휴학을 해야 하나 말아야 하나, 또 휴학을 했을 때 전문성을 써야 되나 영적으로 집중해야 되냐, 이런 어떤 말 이전에 하나님은 내가 그리스도로 먼저 충분한지를 먼저 깨닫기 원하시는구나. 저 포함해서 많은 렘넌트가 사실 휴학을 선택을 하고 그 휴학을 선택하고 휴학을 하는 도중에 뭘 할지를 선택하는 기준이 대부분 자기 불안에서 오는 것 같아요. 좋은 핑계와 여러 가지로 포장을 하지만 결국에는 자기 미래에 대한 불안과 스스로에 대한 하고 싶은 여러 가지 이제 욕망들을 한다는 거를, 하고 싶은 거를 이제 기준으로 삼는 것 같은데, 우리가 이런 어떤 것 이전에 내가 그리스도로 다 끝난지를 먼저 질문하는 시간이 사실 우리에게 진정한 호렙산의 시간인 것 같아요. 출애굽기 삼 장 십팔 절이 개인에게 먼저 그렇게 적용되지, 적용돼야 되지 않나, 저는 묵상을 하면서 제 휴학 기간은 그렇게 정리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 예수님도 동의하시나요?
네.
네, 감사합니다. 시간을 너무 장황하게 말해서 정리가 안 돼서 너무 장황하게 말했는데, 우리 보시는 모든 렘넌트 분들도 그리스도로 다 답내고 끝내는 시간 갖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항상 현장에서 승리하시길 바라요. 안녕.